이십사 일 미사는 연옥 영혼을 구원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덕행 실천, 연옥 영혼을 위해 열심히 미사를 봉헌할 것. 기도지향, 미사 안에서 연옥 영혼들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당신의 빛 그 빛살을 하늘에서 내리소서. 가난한 이 아버지, 은총의 주님 오시어 마음의 빛을 주소서. 가장 좋은 위로자, 영혼의 기쁜 손님, 생기 돋우어 주소서. 일할 때 휴식을, 무더울 때 바람을, 슬플 때 위로를, 지복에 비치시어 우리 맘 깊은 곳을 가득히 채우소서. 주님 도움 없으면 우리 삶 그 모든 것 이로운 것 없으리. 허물은 씻어주고 마른 땅 물 주시고 병든 것 고치소서. 굳은 맘 풀어주고 참마음 데우시고 바른 길 이끄소서. 성령님을 믿으며 의지하는 이에게 칠은을 베푸소서. 구웅덕을 쌓게 하고 구원의 문을 넘어 영복을 얻게 하소서. 성교회에서 미사는 하느님께 제물을 봉헌하는 큰 예절이다. 이 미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데서 시작되었다. 하느님 아버지께 당신을 제물로 봉헌함으로써 오직 한 번뿐인 큰 예절을 행하신 것이다. 오늘날 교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유언을 받들어 하느님을 흠숭하고 하느님께 은혜를 구하거나 그 은혜에 감사드리기 위해 또 허물과 죄를 보속하기 위해 이러한 큰 제사를 하느님께 봉헌하고 있다. 미사의 효과는 무한한 동시에 특별한 선행이 된다. 기도하거나 죄를 지키거나 자선을 베푸는 일 등은 사람들이 하느님께 간구하는 것으로 그들의 공로가 되지만 유한한 것이다. 반면에 미사는 예수님의 순한 공로이며 또 예수님께서 제사를 주관하시어 직접 당신을 하느님 아버지께 봉헌한 것이기 때문에 그 공로는 무한하다. 본래는 미사 한 대로 많은 영혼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었다. 그러나 하느님의 분명하신 지혜와 공의는 사람들의 행위에 따라 분산되기 때문에 하느님의 안배하심에 따라 이를 많이 받을 수도 있고 적게 받을 수도 있다. 이와 마찬가지로 미사를 집전하는 사제가 미사 중에 더 열심히 사람을 위해 하느님께 기도한다면 사람들이 더욱더 많은 은혜를 받을 수 있지만 반대로 적게 받는 경우도 있다.
물론 이러한 요인들은 미사 본래의 의미 안에 담겨있는 것은 아니다. 미사는 언제나 한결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냉담하게 미사를 봉헌했다고 해도 그 본래의 효험이 줄어들지는 않는다. 연옥 영혼을 위해 봉헌되는 미사는 언제나 대단히 유익한 것이다. 그러므로 예로니모 성인은 연옥 영혼을 위해 봉헌하는 미사는 그들을 연옥에서 벗어나게 하여 즉시 천당에 올라가도록 한다. 그래서 항상 그들을 위해 미사를 봉헌해줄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 만일 우리에게 진실한 애덕이 있다면 반드시 성실하게 미사를 봉헌하여 그들을 구원해야 한다고 말하였다. 옛 이야기, 미사의 효험으로 벗어나게 된 연옥의 고통. 교회 역사서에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다. 어떤 수사가 세상을 떠나자 헬리코 성인은 그를 위해 기도하고 제를 지켰으며 고행하면서 하느님께 그를 연옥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다. 한 번은 성인이 기도하고 있는데 그 수사가 찾아와 울면서 저는 연옥에서 매우 무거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왜 저를 구원해주지 않으십니까? 라고 하였다. 성인은 나는 당신을 위해 항상 기도하고 제를 지키며 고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당신을 구원해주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다. 그러자 수사는 당신의 그러한 고행으로는 저의 죄를 보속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를 위해 미사를 봉헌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저는 연옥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라고 말한 뒤 사라졌다. 이에 성인은 그를 위해 미사를 봉헌하였다. 그로부터 얼마 안 되어 그 수사는 연옥에서 구원되었고 커다란 광채를 띠며 찾아와 감사의 인사를 전한 다음 천당으로 올라갔다. 빈첸시오와 바오로 성인의 여동생은 죽은 뒤 오빠에게 나타나 자기를 위해 미사를 봉헌해달라고 부탁하였다. 이에 성인은 그녀를 위해 미사 삼십 대를 봉헌하였다. 그러자 여동생이 다시 나타나 감사의 말을 하고 천당으로 올라갔다. 또 어떤 신부님은 연옥 영혼을 위해 미사를 봉헌하였는데 성체 거양 때 무수한 영혼이 연옥에서 벗어나 천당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았다고 한다. 마침 기도, 위령성월, 세상을 떠난 부모를 위한 기도, 또는 세상을 떠난 형제, 친척, 친구, 은인을 위한 기도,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